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10월 31일 전격 트레이드를 단행한 SSG와 KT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원석 선수와 김민 선수가 서로 유니폼을 바꿔 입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두 선수의 최근 스탯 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프시즌 머니볼을 구독해 놓으시면 각종 이적 뉴스와 뒷이야기, 이적 동향 등을 빠르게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10월 31일 오전 11시 KT에서 문자로 트레이드 소식을 알립니다. 곧바로 SSG 구단에서도 담당 기자들에게 트레이드 사실을 공표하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트레이드는 좀처럼 발표되지 않는데 양구단이 트레이드를 발표했다. 어떤 내용일까 궁금을 했고요. 그러면 양구단에서 보낸 보도자료 한번 살펴보시죠. 자, 두 구단의 보도자료, 일단 오원석과 김민 선수를 바꿨다는 내용이고, KT 쪽을 보면 나도현 KT 단장의 멘트가 눈에 띕니다. 오원석은 나이에 비해 풍부한 선발과 불펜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좌완 투수로 좋은 구위를 가지고 있다. 팀에 필요한 유형의 투수로 선발진 강화를 위해 영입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자, SSG는 단장 멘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SSG는 팀의 투수진 경쟁력 강화를 위해 선발과 불펜 경험이 있는 즉시 전력감 투수를 물색하던 중 KT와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 트레이드를 실시하게 됐다. SSG는 김민의 이 강력한 투심 패스트볼 구위와 완성도 높은 슬라이더를 높게 평가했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 다음 보도자료는 여기까지 하고요. 많이들 이제 기사에서 보셨기 때문에 그럼 기사에 나오지 않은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몇몇 기사를 보니까 김재현 단장의 LG 시절에 김민 선수의 영입에 관심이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 인터뷰를 그렇게 했고 기사에 나왔으니까 제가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면, SSG는 전반기에 그 김민 선수의 트레이드를 타진합니다. 당시 선발진이 크게 흔들리고 붕괴된 상황에서 트레이드를 시도를 했는데, 사실 트레이드 시장에서 선발 투수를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SSG는 선발 경력을 가진 불펜 투수들을 보다가 김재현 단장이 김민 선수를 추천했고 바로 트레이드를 타진합니다. 하지만 당시 KT는 nope, 예, 트레이드 불가 선수다라는 답변을 하죠. 그렇게 당시에는 이렇게 트레이드가 뭐 흐지부지 넘어갔습니다. 김민 선수를 안 파는구나. SSG 입장에서는 그냥 관찰은 계속 하고 있자, 이런 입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즌이 종료되고 SSG는 한 가지 전략을 세우는데요. 남들이 트레이드를 안 하는 시점에 트레이드를 한번 해보자. 시즌이 끝나면 조금 트레이드 카드를 맞추기 쉽지 않을까라는 이 생각에서 출발을 했는데, 그래서 플레이오프가 끝나자마자 KT에 다시 한번 김민 선수를 트레이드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KT의 반응이 의외였다고 합니다. KT 쪽 반응, 누구를 줄 수 있습니까? 라는 반응이 돌아옵니다. 누구를 원하는데요? 라고 이제 SSG가 물어보니 KT에서는 오원석 선수의 이름을 꺼냅니다. 이강철 감독이 오원석 선수를 강력하게 원했다고 합니다. SS 입장에서는 아 잠시만요. 예, 그도 그럴 것이 뭐 오원석 선수는 애지중지에 키워온 자한 선발감이죠. SSG는 내부 토의를 가집니다. 최근 3년간 김민과 오원석 선수의 구위 및 가치, 그리고 보여준 것, 나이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했고 오원석을 줄 수 있다 라고 해서 일사천리로 트레이드가 진행됩니다. 어느 정도 합의를 마쳤고 한국 시리즈가 끝나기를 기다렸습니다. 끝나고 나야지 발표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후 최종 조율을 거쳐서 1대1 트레이드로 확정이 됐고 그 사이 SSG 모그룹 최종 그 인사가 있었죠. 사장 인사가 있었죠. 그것 때문에 좀 delay 되는 듯 했지만 오늘 전격 트레이드가 발표 이루어졌습니다. 보안을 위해서 선수에게는 이 트레이드 사실이 어젯밤에야 전달됐다고 합니다. 오원석 선수는 트레이드를 직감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구단에서 단장이 전화와서 내일 10시 반에 한번 봅시다 라고 하면 사실 오프시즌에 이렇게 프론트에서 누가 보자면 팀장급들이 보통 보자고 하거든요. 그런데 단장이 보자고 한다? 아, 뭔가 있다. 트레이드다. 라는 직감이 이렇게 들었다고 합니다. 이번 이적은 양 팀의 이해관계가 정확히 맞아떨어진 트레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KT는 부족한 왼손 투수를 영입했고 SSG는 선발 투수도 가능한 이 전천후 투수를 찾고 있었습니다. 자, SSG가 주목했던 부분, 보도자료에 나와 있는 내용이지만 투심과 슬라이더, 김민 선수의 이 두 가지 구종을 주목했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김민 선수 150km의 빠른 볼을 던질 수 있는 투수죠. 그런데 올해 투심을 장착한 뒤 달라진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김민이 투심을 장착하고 무브먼트가 매우 좋아졌고 몸쪽 승부가 되는 데다가 여기에 김민 선수 원래 무기가 있죠. 예, 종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까지. 자, SSG에서는 김민이 올해 불펜 투수로 한 단계 레벨업을 한 거 아닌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9월 이후에 좀 좋지 않았던 점에 대해서는 이게 체력적인 문제가 좀 있었다고 SSG 구단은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 일단 SSG는 김민 선수를 먼저 선발로 테스트하겠다는 입장인데 만약 선발로 자리를 잡지 못하더라도 체력적으로 조금 관리를 해주면 불펜 투수로 쓰기에 상당히 팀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눈치입니다. 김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원석 선수에 대한 이야기도 살짝 하면 SSG가 애지중지 키운 자원이고 많은 팬들이 지금 오원석 선수를 내준 것에 대해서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투수를 구단이 내준다는 건 쉽지 않죠. 그러나 오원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선발 투수로 한계가 좀 확실했습니다. 3년의 기회를 줬고요. 그에 맞는 퍼포먼스를 보이지 못했습니다. 가장 문제가 된 포인트는 100이닝을 넘어가는 순간 이게 구위가 상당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SSG로서는 이 3년 내내 이 점이 매우 아쉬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오원석 선수는 내년에는 불펜 투수를 한번 가보자라는 프런트의 생각, 코칭 스태프의 생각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문승원 선수가 아마 내년부터는 선발 자원으로 기회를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불펜 구상에서 왼손 투수, 또 긴 이닝을 책임져줄 수 있는 오원석 선수를 불펜을 돌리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김민 선수가 이제 두 살이 더 많은데요. 김민 선수는 군대를 다녀왔습니다. 오원석 선수는 아직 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 점도 트레이드에 좀 요소가 있었는데 2년 차이가 나지만 이것은 이제 군대를 다녀오고 안 다녀오고의 차이다라고 SSG는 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리를 하면 SSG는 두 선수를 놓고 고민을 하다가 쓰임새가 좀 더 다양하고 여기에 군 문제까지 해결한 김민, 불펜으로 다양한 활용 가치가 있는 또 김민 선수를 영입을 위해 공들여 키운 자완 유망주를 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레이드는 당장 손익을 평가하기는 이릅니다. 트레이드를 많이 해본 한 프런트 인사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아깝다. 내 선수는 다 아깝다. 예. 그런데 트레이드는 결국 더 우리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누구냐, 우리 팀에 어떤 선수가 더 필요하냐, 그 싸움이라고 보면 된다고 이렇게 귀띔을 했는데요. 그래도 많은 팬분들께서 제게 누가 위냐, 오원석이 아깝지 않습니까? 아, 김민이 더 아까운데요? 라고 질문하신 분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올해 제가 위에 띄워놓은 거 최근 3년간 두 선수의 데이터를 들고 와봤는데요. 머니볼을 위해서 제가 따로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전체적인 성적은 김민 선수가 여러 측면에서 조금 위라는 느낌도 강하게 듭니다. 물론 두 선수가 선발과 불펜 보직이 사뭇 달랐다는 점을 고려하면 직접적인 비교는 힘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이 자료를 이렇게 보여드린 것은 이 자료를 보여드리고 제가 정리를 했을 때 어떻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지 궁금해서 이렇게 한번 띄워봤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이번 트레이드 평가 참 쉽지 않을 것 같으면 당장에는 누가 좀 모자란다 하더라도 2, 3년 뒤에는 이게 바로 트레이드 평가가 좀 많이 바뀌는 사례가 수두룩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아무래도 SS 담당이니까 SS 쪽 분위기를 많이 설명드렸는데요. 오원석 선수의 이야기를 보태면 개인적으로 제가 아주 좋아하는 선수고 선수도 저를 잘 알고요. 머니볼도 자주 애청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오원석 선수 KT가 지금 왼손 투수 기근이라고 하는데 KT의 워낙 투수를 잘 만드는 이강철 감독이 있고 분명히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 정든 구단을 떠나야 하지만 이런 트레이드를 또 경험해왔으니까 아마 정신을 좀 더 바짝 차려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을 겁니다.
KT에서는 아마 오원석 선수 더 절실한 심정으로 야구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렇게 되면 오원석 선수 자완, 대한민국 대표 자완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KT 이야기 나오고 있어서 많은 팬분들이 또 최동환 선수, LG에서 풀려난 이 최동환 선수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KT 유니폼을 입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머니볼이 가장 빨리 전해드리는데요. 사실 제가 이 최동환 선수가 두산 유니폼을 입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한 2, 3주 전에 듣고 취재를 하고 있었는데 두산 쪽이 아니라 KT 쪽과 협상을 하는 모습을 보고 체크를 하고 있었는데 아마 최동환 선수는 KT와 KT 유니폼 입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KT 팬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추가 트레이드 얘기 주셨는데요. 비시즌 기간의 트레이드라는 게 이게 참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올해 단장들이 비시즌에도 트레이드를 좀 하겠다라는 이런 단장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번 트레이드가 좀 터졌습니다. 이번 트레이드가 어쩌면 신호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트레이드 썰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한 번씩 올리는데 들리는 대로 영상을 좀 만들어서 스토브리그 기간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스토브리그의 머니볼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저는 대한민국 대표 석간신문 문화일보의 야구기자 정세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영상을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틀 연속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러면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